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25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살인자에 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22절 이하에 보시면 부지중 살인한 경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나옵니다. 22절에서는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어서 살인한 경우와 혹은 무엇을 던졌는데 그것이 사람을 맞추어 우연히 살인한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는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 살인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들 모두 사람을 해하려는 악의가 없이 부주의하거나 실수로 사람을 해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악의도 없고 의도한 것도 아닌데 살인의 죄를 지은 자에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본문 24절 25절에 보시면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라고 하였습니다. 부지중 살인한 자의 재판은 회중이 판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살인사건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재판관이 조사하지만 재판의 판결은 재판정에 모인 회중들 모두가 만장일치로 결정하는 공개재판의 형태를 갖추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대한의 신중을 기하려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중이 부지중 살인한 자에게 아무런 악의도 없음을 확인한 후에는 그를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어 그곳에서 안전하게 살게 하였습니다. 언제까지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28절에 보시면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이 죽고 나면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은 중요한 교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살인자의 죄가 다 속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몸이 되어 그의 소유 땅으로 들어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제사장의 죽음이 이 살인자의 죄를 속죄해 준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죄 역시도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속죄된다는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부지중 살인자가 자신의 속죄를 위해 한 일은 무엇입니까? 도피성에서 봉사활동을 헌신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참회 일기를 쓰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이 살인자가 도피성에 거주하면서 나름대로 봉사활동을 열심히 했고 참회의 삶을 충분히 살았다고 생각하여 도피성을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본문 26절 27절에 보시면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라고 하였습니다. 도피성에 피해 있던 자가 답답하다고 도피성을 나가게 되면 그는 그가 부지중이 죽인 자의 가족이나 친지들의 손에 죽임을 당할 위협에 노출되게 됩니다. 이것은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 죄인들은 안전하게 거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며 죄의 삯은 사망인데도 하나님의 진노의 칼에 멸망치 않게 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피성에 머무는 살인자가 할 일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것뿐입니다. 그러다가 대제사장이 죽었다는 그 소식이 들리면 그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자유의 몸이 되어 그의 가족에게로 돌아갑니다. 마찬가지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 모든 죄를 소멸하시고 완벽한 의로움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으며 우리에게 새 생활을 하게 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30절에 보시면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을 죽인 살인자의 재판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재판은 증인들의 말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증인은 반드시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생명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고의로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 하시지만 그럼에도 그가 정말로 고의로 살인한 자인지 아니면 부지중 살인한 자인지를 반드시 밝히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릇된 판단을 피하고 무고한 생명이 죽는 것을 막으셨던 것입니다. 본문 31절에 보시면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속전이란 오늘날 합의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고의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로 하여금 합의금을 내고 풀어주지 말고 반드시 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돈으로 사람의 생명을 사는 일을 금하고 계십니다. 만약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에게 돈을 내고 풀려날 길을 열어둔다면 그 사회는 병든 사회가 될 것입니다. 본문 32절에 보시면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자라 할지라도 미리 돈을 내고 합의하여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됨을 말씀하는 겁니다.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이고 도피성에 피해 있는 자가 집으로 돌아갈 유일한 길은 대제사장이 죽은 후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의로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부지중 살인자라도 자기 소유를 떠나 오랜 시간 동안 도피성에 갇혀 지내야 함을 안다면 사람들은 얼마나 조심하겠습니까? 혹시 이 돌을 던졌다가 사람이 죽을 수 있다면 어떡하나 조심할 겁니다. 위험한 곳에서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지 않도록 모든 사람들이 서로 주의한다면 훨씬 더 안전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더라도 돈만 내면 다 나갈 수 있다면 사람들은 조심하지 않을 겁니다. 돈으로 생명을 대신할 수 있는 사회는 위험한 사회가 됩니다. 병든 사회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병든 사회는 무너지게 됩니다. 본문 33절에 보시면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피는 땅을 더럽힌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로든 사람을 죽이면 그 땅을 더럽히게 되는 것입니다. 부지중에 죽인 자도 그 땅을 더럽히고 고의로 살인한 자도 그 땅을 더럽히는 겁니다. 그리고 더럽혀진 땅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고의로 죽인 자는 자신의 목숨으로, 그리고 부재중 살인한 자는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속죄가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생명 소중히 여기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세 증인의 증거를 통해서 확정하게 하셨고 돈으로 생명 사는 일을 막으셨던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기를 바라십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 가운데 있는 생명 경시 사상을 회개하고 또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죽음으로 저희의 죄를 속죄하시고 의로운 옷을 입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모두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